신앙생활이 내년에도 멈추지 않고 그 후에도 멈추지 않고 주님 오실 때까지 달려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태어나자마자 부모에게 버려진 아이가 나옵니다. 이 아이는 참으로 불행한 아이. 제가 통계에 보니까 부모에 버려진 아이들이 우리나라도 참 많아요. 출생하는 숫자보다가도 강제로 또 불필요해서 유산하는 아이가 더 많아요. 이것이 우리나라가 현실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일단 태중에 아기가 안착이 되면 그 생명은 내 것이 아닙니다. 부모들이 내 것인 줄 알고 이 아이는 필요 없어 하고 병원에 가서 중절 수술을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내 몸에 안착된 이 태아는 어떤 사람은 구분을 해요. 1개월까지는 괜찮고 2개월까지는 괜찮고 그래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몸에 태중에 들어온 생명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 아이의 생명을 왜 하나님이 주셨느냐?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주신 거예요. 그런데 키우기 힘들어, 내 가정에는 더 필요 없어 이러면서가 중절 수술을 해버려요. 절대 그러면 죄악입니다. 죄악입니다. 그 핏값을 하나님이 반드시 찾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에 손을 대면 안 됩니다. 그저 주신 대로 감사함으로 우리가 잉태하고 해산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이 시원찮습니까? 예. 여러분 그래야 돼요. 예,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그리고 젊은 부인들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아이들 한둘이 키워보니까 보통 힘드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하나 더 생기면 이거 어떻게 하나 이래서 너무 쉽게 가서 그러는데 아닙니다. 생명은 하늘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부모에게 버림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막 손발을 흔들고 울지 않겠어요? 그런데 왕이 그 길로 지나가다가 이 아이를 발견한 거예요.
불쌍히 여겨서 이 아이를 왕궁으로 데려다가 씻기고 옷 입히고 정말 귀하게 잘 키웠어요. 성인이 되니까 왕관을 씌우고 왕후의 자리에 또 앉히고 지위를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이 본문에 버려진 아이는 누구냐? 우리 자신을 가리켜요. 버려진 아이가 우리 자신이에요. 그리고 아이를 거두고 보살펴주고 양육한 사람은 누구냐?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버려진 우리를 예수님께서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왕권을 회복시켜 주셨다. 그 말씀입니다. 왕이 아이를 향해서 전적인 은혜를 베풀었다. 그런 말이에요. 이 아이가 왕에게 왕이시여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좀 살려주시오, 이런 얘기 할 줄도 몰라요. 피덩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아이의 이 소원도 아랑곳하지 않고 왕이 그저 불쌍히 여겨서 이 아이를 거두어 가지고 양육을 한 거예요. 이걸 가리켜서 신학적으로 전적인 은혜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였어요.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는 사실 지옥 가는 줄도 몰랐어요. 죄에 깊이 빠져서 우상 섬기고 무속인 따르고 이 세상 종교 따르고 그것이 죄인 줄도 몰랐어요. 그랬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오셔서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천국 왕권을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전적인 은혜. 칼빈은 이거를 전적인 은혜를 불가항력적인 은혜라 그러기도 했어요. 불가항력적인 은혜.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과거, 현재, 미래에 베푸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여러분 받기를 축원합니다. 확인하기 바랍니다. 깨닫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첫 번째는 뭐냐? 피투성이라도 살라고 하십니다. 6절에 보니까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 말이 뭐냐 하면 저놈을 살려야 되겠다. 저놈을 내가 거두어야 되겠다. 저놈을 내가 살려야 되겠다. 왕의 마음입니다. 이게 왕의 간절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그러지 않겠어요? 아이가 아프면 저놈을 대신해서 내가 아프더라도 저놈을 살려야 되겠다. 이 부모의 참 마음이 상하고 터질 정도의 아픈 마음이, 그게 바로 뭐냐? 오늘 본문의 왕의 마음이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을 때 그 아이를 위해서 우리는 생명까지 바쳐서 살려낼 수 있는 거예요. 아프든지 말든지 아무런 마음, 감정도 느낌도 없는 이런 사람은 살려낼 수가 없어요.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전도하는 사람도 오든지 말든지 믿든지 말든지 이런 마음을 가진 상태로는 한 영혼도 구원할 수가 없어요. 내가 살려야 되겠다. 내가 구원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마음에 막 뜨거움이 일어나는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쓰시는 줄 믿습니다. 이 왕의 마음이 그랬어요. 왕 되신 예수님께서 버려졌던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하늘 보좌 영광을 버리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모진 고통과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의 피를 흘려 우리에게 천국 가는 의를 이루어 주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예수님의 전적인 은혜, 피투성이라도 살라. 여러분, 이 말씀은 과거에 버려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다 그 말이에요. 과거에 우리는 다 버려졌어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예요. 우리는 과거에 희망 없었어요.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거예요. 여러분, 버려진 아이의 모습을 보세요. 배꼽에 줄도 자르지 않았어요. 배꼽도 아직 자르지 않았어요. 태어나면 아기를 목욕을 시키는데 씻기지도 않아서 그대로 피덩이에요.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피덩이 그 자체. 소금을 뿌려 소독을 해야 되는데 소독도 못했어요. 왜 그러냐? 이 아이는 강보에 한번 쌓여보지도 못했어요. 부모의 품에 안겨보지도 못했어요.
그야말로 이 아이는 사생자예요. 태어나던 날 버려진 아이. 부모가 왜 나를 버렸는지도 모르는 아이였습니다. 아무도 그를 돌아보거나 불쌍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냥 들개가 우글거리는 들에다 버려진 거예요. 이것은 바로 이 세상에 버려진 인생을 의미합니다. 이 아이에게 기다리는 것은 뭡니까? 죽음밖에 없어요. 들개가 와서 해치지 않으면 자연적으로 생명의 불이 꺼지게 되어 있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우리의 과거입니다. 우리의 과거 모습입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인생이 바로 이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이게 우리 모습이에요. 버려진 채 살다가 우리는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인생. 지옥을 향해 가지만은 이 길이 지옥의 길인지도 모르고 사는 인생. 그런 우리를 향해서 찾아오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여리고에서 버려진 인생 삭개오를 찾아가신 이가 예수님이셨어요. 거리에서 밤낮으로 구걸하고 연명하고 먹고 살던 바디매오를 찾아오신 이가 예수님이셨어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다가 죽게 될 이 여인을 찾아오신 이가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은 이 시간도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들에 버려진 아이를 찾아온 왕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버려진 우리를 향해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라. 한 번만 말한 것이 아니라 두 번을 계속 강조한 것은 반드시 내가 너를 살려야 되겠다 그 말인 것입니다. 결코 내가 너를 죽도록 버려두지 않겠다. 너를 지옥 가도록 내가 버려두지 않겠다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죄와 삶의 고통으로 시달리는 우리를 향해서 지금도 말씀합니다. 피투성이라도 살라. 하나님은 여러분이 버려지기를 원치 않고 여러분이 멸망하기를 원치 않고 반드시 여러분을 살려내기를 원하고 지옥 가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지옥에서 건져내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야 할 분명한 가치가 있고 살아야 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포기하거나 우리는 절대로 절망하면 안 됩니다. 금년 한 해를 지나오면서 하루에도 통계적으로 많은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데 이런 불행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며칠 전에는 대구에서 일가족, 젊은 아버지, 엄마, 어린 아이, 딸, 아들, 일가족 4명이 정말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렇게 정말 스스로 무너지기를 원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반드시 살라! 내가 너를 살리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살아야, 성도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반드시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다 해도 주 예수 나를 안 버려. 예수님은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를 무시하고 멸시해도 예수님은 나를 무시하고 멸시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찾아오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찾아오셔서 우리를 거두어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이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과거에 버려진 우리를 이렇게 불쌍히 여겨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축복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필요 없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는 한 영혼도 필요 없는 영혼이 없고 한 영혼도 불필요한 영혼이 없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어린 생명 하나라도 다 필요해서 하나님이 주시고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다 필요한 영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장터에 놓으시지 말고 세상에도 뭐라도 일을 해야 먹고 살듯이 교회 안에서도 예배만 드리지 말고 뭐라도 하세요. 네트워크에 들어가서 무슨 일이라도 움직이고 영적으로 움직이고 일을 하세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영원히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옷으로 덮어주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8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을 할 만한 때라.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는 버려진 우리를 살려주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는 우리에게 옷으로 덮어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현재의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보혈의 옷으로 우리의 죄를 가리워 주신 거예요. 우리의 부끄러움을 덮어주신 거예요. 지옥 갈 죄를 주님께서 가리워 주시고 덮어주시고 해결해 주셨다는 것이 바로 옷으로 덮어주셨다는 말씀이에요. 갓 태어난 아이는 핏덩어리처럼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고 완전히 들개에게 노출된 들에 버려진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왕이 그 아이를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 찾아오셔서 불쌍히 여기고 그 옷을 벗어 그 아이를 이렇게 덮어주신 겁니다. 핏덩어리 아이를 보자마자 왕은 저 아이를 내가 살려야 되겠다. 반드시 내가 살려야 되겠다. 그러면서 옷을 벗어서 그 아이를 덮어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워 주신 거예요. 그때 왕의 옷에는 피가 묻어 있었습니다. 이 아이의 수치를 가리기 위한 피였습니다. 그 피가 바로 골고다 산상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서 군병들의 손에 의해 양손과 양발에 못에 박히시고 피를 흘리신 그 피였습니다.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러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 피였습니다. 가시관을 쓰시고 머리에서 유혈이 낭자하게 흘러내리는 그 피가 바로 이 왕의 피였습니다. 그 피옷으로 이 아이를 덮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가려주기 위해서 그야말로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십자가 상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Passion of Christ란 우리가 영화를 봤습니다. 이 영화의 특징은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리는데 조금 더 실감이 나도록 그야말로 유혈이 낭자하게 채찍질 가하는 그 모습이 인상에 지금도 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피를 흘리셨습니다. 몸에 있는 진액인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그 피가 여러분을 구원하고 인생을 구원한 줄 믿습니다. 그 피가 우리 인생 지옥행을 향해 가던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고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그 피의 가리움을 받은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하지 못합니다. 사단도 와서 우리를 정죄 못합니다. 왜? 예수님의 피로 가리움을 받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받은 최고의 은혜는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이 기뻐 뛰며 주를 보는 이유가 뭐냐? 죄사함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 받았는데 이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죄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죄는 여러분의 정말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다 정결케 되었습니다. 깨끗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죄사함 받은 영혼이 기뻐 뛰며 주를 보는 이런 믿음의 삶을 오늘 또 여러분 힘차게 달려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세 번째는 뭐냐? 왕후의 지위를 올려주셨습니다. 13절에 보니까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이렇게 한 생명이 그야말로 꺼져갈 때 발견한 왕이 그 아이를 살렸어. 데리고 와서 탯줄도 잘라주고 목욕도 시켜주고 옷도 입혀주고 소독도 해주고 그렇게 양육을 했더니 다 자라서 보니까 이렇게 아리따울 수가 없고 이렇게 고울 수가 없고 이렇게 멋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왕관을 머리에 씌워주고 왕후의 자리에 앉혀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이 은혜는 바로 미래 천국의 왕권을 회복시켜주는 은혜입니다. 미래 천국의 왕권을 회복시켜주는 은혜. 이것이 바로 뭐냐? 주님이 주신 은혜예요. 여러분, 과거 버려졌던 아이를 찾아와서 불쌍히 여기시더니 옷을 벗어 그의 수치를 가려주시더니 이제 왕궁으로 데려와서 배꼽도 자르고 물로 씻어주고 소독도 해주고 고운 옷을 입혀 기르더니 이제는 각종 보석으로 치장해주고 물돼지 가죽신을 신겨주고 온갖 필요한 것을 채워주었습니다. 그 아이가 이제 곱게 자라서 왕관을 씌우고 왕후의 자리에 앉혀서 완전한 신분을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기 전에 여러분 신분 회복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자녀로 여러분의 자리에 우뚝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회복이 되면 멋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왕후처럼 말이죠. 14절에 보니까 그의 영화와 명성과 화려함이 이방 중에 따라올 자가 없다 그랬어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미모의 왕후가 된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느냐? 왕의 전적인 은혜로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전적인 이 은혜를 깨달으면 타의 추종이 불허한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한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 왕권을 누릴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 성도가 천국에서 받을 영광은요, 세상의 그 어떤 영화보다가도 절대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 바로 그 영광입니다. 여러분, 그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결코 풀의 꽃과 같이 잠시 후에 시들어버릴 세상 영광이 아닙니다. 이 세상 영광은 곧 시들어버립니다. 우리가 받을 영광은 이 세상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예수님의 본체는 아니지만은 예수님과 똑같은 영광을 영원히 누리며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에서 우리가 받을 영광입니다.
여러분, 이 땅이 너무 좋아가지고 천국을 잊어버리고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땅이 너무 미련이 남아가지고 천국에 대한 미련이 없는 인생이 되지 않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은 우리가 최선 다해 살 뿐이고 우리가 진짜 누리고 영화를 누릴 곳은 하늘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과거는 그야말로 들에 버려진 핏덩어리 갓난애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들깨에 완전히 노출된 갓난아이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찾아오셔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십자가의 피로 죄를 사해 주시고 미래 천국 왕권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시니가 바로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방적으로 거저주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 믿습니까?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는 과거에 버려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는 두 번째는 현재 십자가의 피로 죄 용서해 주신 주님의 옷으로 우리의 부끄러움을 덮어주시던 그 은혜입니다. 세 번째 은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는 미래 천국의 왕권을 회복시켜 주신 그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그 은혜를 영원토록 누리고 사모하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